하이랜디 마니입니다. 겨울 하면은 왠지 모르게 저는 체스가 늘 생각나더라고요. 생각해보니 레진아트로 전체 체스판을 제작하는 영상은 올리지 않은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대리석 느낌이 나는 신비로운 체스 레진아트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몰드는 쓰리디 체스 말 몰드예요. 기존에는 반씩 잘려있는 체스말 몰드를 합쳐서 사용했었는데 이렇게 쓰리디로 한 번에 체스말을 제작할 수 있는 깔끔한 몰드를 발견하자마자 체스 덕후는 너무 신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난이도가 까다로운 몰드인 점 미리 제가 예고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시행착오를 했었던 부분도 초반에 보여드린 다음에 후반부의 팁까지 알려드리니까 참고해주세요. 우선 저는 점토를 한번 사용해서 체스말들의 받침대를 만들어 봤어요. 몰드의 기울기를 만들어서 체스말의 투명한 레진 부분이 멋들어지게 사선으로 대리석과 맞닿아 있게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여기에 크리스탈 레진을 비율에 맞게 준비해주고 충분히 섞어준 다음 반짝반짝한 매지컬 파우더 글리터를 조금 넣어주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서 레진 점도가 올라가서 기포가 생기기 쉬운데 이럴 때 슈퍼 매지컬 파우더를 넣어주면 기포도 글리터같이 보이고 예쁘답니다. 그리고 레진을 몰드 안쪽에 한쪽부터 천천히 부어줍니다. 이 몰드가 굉장히 모양이 섬세하다 보니까 몰드 밖에서도 이 기포가 생긴 빈 공간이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이 레진이 안 들어간 부분들을 눌러주면서 기포를 빼내는 작업을 해주세요. 이 상태로 경화시켜줍니다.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받침대를 치우고 이제 대리석 부분을 작업해 보겠습니다. 대리석 표현은 수성 아크릴 레진인 미카 레진을 사용해서 작업해 줄 거예요. 액체와 파우더를 일 대 이 비율로 준비한 다음에 뭉친 가루가 없도록 꼼꼼하게 섞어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검은색 대리석 먼저 작업해 볼 거라 미카 전용 조색제 블랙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아무래도 전용 조색제가 색이 가장 선명하게 나오는데 이 조색제가 없으시면 아크릴 물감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이 조색제는 전체 레진의 최대 이 퍼센트를 넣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이 퍼센트를 풀로 채워 넣으면 진짜 정말 진한 색을 조색할 수 있고 조금만 넣으면 파스텔 톤을 작업하실 수 있어요. 새까만 색상이 완성되었으면 여기에 하얀색 조색제를 꼬치에 콕콕 찍어서 안쪽에 마블링을 휙휙 그려볼게요. 너무 많이 그리면 색깔이 섞일 수 있으니까 적당히 그려주세요. 그리고 몰드에 레진을 마저 부어줍니다. 마블링이 아주 멋있게 벌써 보이죠? 하얀색 대리석의 경우에는 그냥 미카 레진 자체 색상에 검은색 조색제를 콕 찍어서 마블링을 그려주었어요. 아이고, 요거는 조금 검은색 조색제를 많이 넣어버렸지만 그래도 베이스가 하얀 색깔이니까 <laughs> 괜찮을 거예요. 하얀색 체스말도 다 채워주고 이 상태로 두 시간 정도 경화시켜줄게요.
저는 미카 레진 밑부분이 충분히 마를 수 있도록 한 시간쯤 지난 다음에 몰드를 조금 뒤집어서 까주었어요. 자, 이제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탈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짠! 이렇게 신기하게 위쪽은 투명인데 아래쪽은 대리석 돌 같은 제가 원하던 신비로운 느낌의 체스말들이 완성됩니다. 대부분 깔끔하게 완성되긴 했지만요. 이 몰드가 굉장히 얇고 복잡한 모양인데 크리스탈 레진이 수성 아크릴 레진과 맞닿는 부분이 다른 레진아트 작업물에 비해서 굉장히 적다 보니까 이 몰드를 탈형하다가 이런 식으로 자칫 분리되어 버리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이것처럼 이 체스말은 총 서른두 개를 제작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를 진행해 봤는데요. 이를 통해서 제가 오늘 정리해본 체스 레진아트의 최적의 방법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바세린을 아주 조금 묻혀서 체스말 몰드에 가장 허리가 얇은 부분을 위주로 발라주세요. 왜냐면은 그 부분이 진짜 가장 탈형하기 진짜 진짜 힘들거든요. 저는 이 레진아트용 바셀린은 통째로 구비해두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투명 레진 부분, 아까와는 다르게 제가 내린 결론은 유브이 레진을 사용해보자 였습니다. 그 이유는 체스말이 아까처럼 마지막에 분리가 되어버려도 유브이 레진으로 접착하면 접착이 훨씬 더 쉬워서예요. 그리고 체스말 몰드가 작아서 유브이 레진도 쓸만하거든요. 몰드의 삼분의 이 정도만 유브이 레진을 채워주세요. 몰드 안쪽에 기포가 생긴 부분은 아까처럼 몰드를 손으로 눌러가면서 공기방울을 터뜨려줍니다. 그 다음에 뭐 아까처럼 점토로 거창하게 거치대를 만들어줄 필요도 없이 그냥 레진이 붙지 않는 곳 위에 걸치듯이 비스듬하게 세워서 유브이 램프에 이 분 경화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스듬하게 작업해준 이유는 멋있게 하려는 의도도 있었지만 최대한 투명 레진이랑 수성 아크릴 레진이 닿는 부위를 넓혀서 쉽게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의도도 있었어요. 아크릴 레진은 아까랑 동일하게 마블링 준비해서 부어준 다음에 경화시켜주세요. 다 경화되면 이제 바세린 덕에 아까보다 훨씬 수월하게 탈형이 됩니다. 아유, 이거 반짝반짝 너무 귀엽죠? 이 아이들은 생각보다 경화가 잘 되어서 탈형하면서 상하 분리가 안 되었었는데요. 이전에 여기 힘을 줘서 탈형하느라 조금 분리가 시작된 이 아이를 힘으로 아예 분리해버려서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절단된 부위에 유브이 레진을 조금 바른 다음에 붙여줍니다. 이 상태로 경화만 시켜줘도 체스를 플레이할 정도로는 부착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서 좀 더 깔끔하게 몰드 안쪽에 삼분의 일 정도 유브이 레진을 다시 부어준 다음 체스말을 밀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빈 공간이 없도록 아주 꽉꽉 채워줍니다.
이 상태로 이, 삼 분간 경화시켜주면 짠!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코팅이 완료됩니다. 이 방법이 좋은 게 아크릴 부분이 원래 마르면서 이 왼쪽에 비숍처럼 좀 색깔이 옅어져서 오일로 마무리 작업을 해줘야지 색깔이 진해지는데 레진으로 코팅 작업이 되면서 색깔이 선명하게 표현되는 점이 좋더라고요. 물론 두 번 작업하지 않은 아이들보다는 살짝 조금 더 통통해집니다. 저는 요렇게 체스말을 총 서른여섯 개 작업해 주었어요. 다음은 체스판! 체스판의 경우에는 깔끔하게 눈이 내리는 것 같은 화이트 톤으로 작업해봤어요. 크리스탈 레진에 크림 조색제 화이트를 듬뿍 넣어서 불투명한 색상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체스판 몰드에 간간히 레진을 채워주세요. 이 체스판 몰드는 구분선이 일 밀리미터 정도 높이로 올라와 있어서 칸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판도 대리석 느낌으로 미카 레진으로 작업할까 했는데 요 몰드는 크리스탈 레진처럼 점도가 정말 묽은 레진으로 작업하는 게 깔끔하게 작업되더라고요. 꼬치로 레진을 펴서 칸을 채워주고 넘친 부분은 닦아내어주세요. 저는 테두리 부분까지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채워주었어요. 이 상태로 먼저 하루 경화시킵니다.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투명 레진에 매지컬 파우더와 캔디 페이퍼 조각을 듬뿍 넣어서 잘 섞어준 다음 판에 마저 부어주세요. 히트 툴로 기포를 없애가면서 다 채워줍니다. 이런 넓은 작업을 할 땐 캔디 페이퍼가 저는 특히 반짝반짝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경화가 완료되면 타령해보겠습니다. 짠! 햇빛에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제가 기대한 것보다 더 깔끔하고 겨울 분위기 나는 체스판이 만들어져서 뿌듯했어요. 여기에 완성한 대리석 체스말들을 배치해주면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겨울 느낌이 나는 체스판을 하나 통째로 제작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어렸을 때 가장 좋아했던 게임 중 하나가 체스였어요. 요즘은 통 할 일이 없다 보니까 아쉬웠는데 이걸로 오늘 밤 가족과 한번 저녁 내기 해야겠어요. 작년에 진짜 재밌게 봤었던 퀸즈 갬빗도 다시 정주행하고 싶고 그러네요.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